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7절로 5장 4절까지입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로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적으로 거부하는 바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으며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도 분명하게 알게 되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자신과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문제였을 뿐이지 이러한 자신의 기적의 체험과 하나님께 받은 사명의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하여 주어서 저들도 자기가 순종하게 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와 같이 똑같이 순종하게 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였습니다. 언제나 개인적인 신앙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신앙을 함께 공유하고 이 비밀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전한다라는 문제는 분명히 하나 더 넘어야 할 산이 있는 것입니다. 40년 전 모세는 자신이 대단한 줄 알았습니다. 뭔가 마음만 먹으면 스스로 할 수 있는 줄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40년 동안 대우를 받으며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최고의 권위 주체자는 바로왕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신의 열정과 능력만을 가지고 나서려 했을 때 저들이 자기에게 과연 우리를 이끌 만한 그 권위가 당신에게 있느냐고 묻자 모세는 그 권위의 주체를 스스로 확신 있게 말할 수 없었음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자신의 모든 것이 무너져버리는 경험을 하였기에 또다시 저들 앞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던 것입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모세는 이 말을 듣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을 자기들의 이끌 권위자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들은 여전히 바로 왕을 애굽의 최고의 권세와 능력 있는 자로 알고 두려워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바로 왕은 신의 아들이었습니다. 자칭이 아니에요. 그렇게 권세가 있었고 능력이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수천 명도 바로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었고 그 피라미드 안에 전부 다 함께 다 파묻어버려도 아무런 사람들의 말도 할 수 없었던 진짜 신적 권위가 있었던 자가 맞습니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렇게 또 모든 사람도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파라오, 태양이거든요. 태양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자기가. 그래서 바로왕입니다. 바로왕은 이름이 아니라 호칭이거든요. 최고의 존엄자에게 붙여지는 바로왕입니다. 그래서 1대 바로, 2대 바로, 3대 바로가 있는 것이지 바로왕 자체가 바로가 이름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저 바로의 명령을 거스릴 수 없어서 버려졌던 히브리 사람의 아들로서 강가에서 주워왔던 근본 없는 사람에 불과했기에 지금 아무리 왕궁에서 왕자처럼 자랐다고 해서 당신이 누구냐는 근본을 흔드는 질문을 한다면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권위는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해주고 따르게 될 때 생기는 것인데 모세에게는 저들이 자신을 인정해 줄 만한 그런 권위의 근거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 백성들과는 상관없이 홀로 자신의 능력으로 백성을 이끌 수 있는 힘이라도 있었다면 문제 없겠지만 그럴 힘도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그동안 바로왕의 권위와 능력 밑에서 보호를 받으며 자라왔던 자신을 바로왕과 비교해 보았을 때 자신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처절하게 깨닫게 되었고 그 즉시 바로왕의 낯을 피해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0년이 지난 시점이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앞장서서 저들을 이끌어내라 하실 때 모세는 이제 자기에게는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위임받은 권위가 있게 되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경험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바로왕을 신의 아들로 생각하고 섬기고 있기에 저들이 자신에게 40년 전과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를 먼저 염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자기의 현실의 문제는 자기가 은혜를 받았다고 해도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 앞에선 자기의 모습은 하나도 바뀐 것이 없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와 다를 바 없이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은 지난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셨을 뿐이지 현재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자신들의 고통에 아무런 대답도 없는 하나님이셨기에 실제적으로 모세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해도 저들이 어떠한 반응을 하게 될 것인지에 대하여서는 모세도 그 누구도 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다 이야기로만 알았던 하나님이에요. 모세도 이전에도 그랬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떨기나무에 불타오르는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때 모세도 말로만 듣던 하나님을 처음 경험했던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를 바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서를 모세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로 25절을 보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렇듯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을 잊지 않으셨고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모세를 통하여 일을 시작하고 있으셨지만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기 위해서는 모세가 직접 전해 주어야 했는데 이미 거절당한 상처가 있는 모세에게는 그렇게 백성 앞에 나아가는 것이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모세는 설득하셨어요. 알게 하셨어요. 그러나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 줄 때는 모세 네가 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세에게 두 가지 기적을 그의 지팡이와 손에 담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으로 기적을 약속해 주시고 애굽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언변이 부족해서 자기가 직접 말을 할 수 없다고 하자 바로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게까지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애굽으로 가서 형 아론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시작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형 아론에게도 직접 나타나셔서 광야에 나가 동생 모세를 맞이하게 하셨고 두 형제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호렙산에서 서로 만나서 함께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7절로 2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는 형에게 말과 이적을 보여주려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말하게 하신 것을 그대로 전해주기만 하였습니다. 모세는 내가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왔다고 하는 것이 아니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하려고 하시는 일을 분명하게 알리러 왔음을 증거한 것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내가 뭔가를 해보려는 의지가 강했고 그러한 자기 자신을 어필하려고 했는데 이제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전달하는 자요, 실질적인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의지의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모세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아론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모세에게 나타나사 모세를 변화시켜 주셨고 무엇을 그에게 말씀해 주셨으며 어떠한 기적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과 바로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에 나가게 될 것인지를 상세하게 듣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 사실들을 형 아론에게 상세하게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세가 실제로 체험했던 하나님의 기적을 모세를 통하여 보지는 못했습니다. 모세는 말만 해주었지 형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보여주라고 모세의 손과 지팡이에 담아주셨던 그 기적을 먼저 형 아론에게 보여준 적은 없습니다. 말만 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 이것을 나에게 명하셨어.
그것만 말해 주었습니다. 아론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 주어와 서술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론이 이적을 행한 것이 맞습니다. 드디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대로 그 기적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염려했던 대로 그렇게 지난날처럼 모세를 배척하지 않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로 모세를 보내셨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세와 아론의 역할 부분이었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직접 받았던 그 말씀을 아론을 통하여 백성들에게 전하여 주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었으나 어쩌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모세에게 위임하여 주셨다는 증거가 될 수 있도록 모세를 통하여 보여주게 하셨던 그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모세가 아닌 아론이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이 기적은 모세가 아론에게 먼저 보여주고 나서 아론이 이대로 백성들에게 하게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론은 그저 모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고 자신이 먼저 확인해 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백성들을 불러놓고 모세가 말해 주었던 대로 모세의 지팡이를 그렇게 던지고 그렇게 자신의 손을 품속에 넣었다 빼므로 한 번에 백성들에게 지난날 모세가 체험했던 기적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4장 16절 17절에 보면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론은 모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셔서 모세가 순종했던 것과 똑같은 기적을 아론이 모세의 말을 듣고 했는데도 나타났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모세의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것이 맞고요. 동일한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그렇게 해서 백성들 앞에서 아론이라 할지라도 드러내 보였던 것입니다. 이 기적은 나중에 보면 바로왕이 너 누구야? 라고 하나님을 믿지 않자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 기적을 바로 왕에게도 보여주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7장에 나오는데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팡이로 아론이 직접 던져서 바로 왕에게 보여주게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것이 7장 8절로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자, 모세가 아론에게 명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명령의 주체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대언하게 하셨지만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은 지금 아론입니다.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여기서 너의 지팡이는 누구예요? 아론의 지팡이에요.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자, 바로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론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하셨어요. 지팡이를 던져봐. 말씀해. 모세가 아론에게 말할 때 아론은 그 말을 듣고 던집니다. 이 사실을 누가 보고 있어요? 바로 왕이 보고 있어요. 백성이 기적을 행하는 것을 그렇게 보았던 것처럼 또 바로 왕도 아론이 기적을 행하는 것을 모세가 명령하여 행하는 것을 보면서 지금 기적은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 나타나지만 그 명령의 주체가 또 그 기적의 주체가 아론이 아니라 또 명령을 한 모세라는 것을 보았고, 또 모세도 자기가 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 권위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언변이 부족함으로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할 수 없다고 했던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 누구도 모세만큼 뛰어난 능력과 교육을 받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모세는 자기 스스로의 말처럼 언변도 부족하고 다 늙은 목동에 불과했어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지팡이와 같은 모세를 사용하시며 세상에 가장 두려워하는 힘 있는 자로도 쓰임받을 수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기적은 누구의 지팡이라 할지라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통하여 기적이 일어났기에 그 지팡이의 소유주인 모세의 권위가 세워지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누구의 지팡이라 할지라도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로 기적을 일으키는 모세와 그 지팡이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모세를 통하여 지팡이를 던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좀 더 사실적으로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의 이 기적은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도 또 바로의 신하들에게도 또 모세에게도 아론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사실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몰랐던 교만한 애굽의 왕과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점차 두려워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두려워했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의 거룩하심 속에서 점점점 더 모든 두려움을 내어놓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기적들은 점차로 하나님을 알려주는 내용으로 점차 진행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듯 모세는 하나님의 기적을 직접 보여주는 자가 되었지만 자신을 통하여 보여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기적을 통하여 모세 스스로는 자신이 힘과 능력을 갖춘 자가 되어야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오해를 더더욱 내려놓을 수 있었으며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자로 점점 변해감과 동시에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유한 자가 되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내적인 자신의 힘이 없으면, 권위가 없으면 권력을 가지고 휘둘리려고 해요. 권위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따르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을 가지고 누르려고 합니다. 권력을 가지고 누르는 사람은 스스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반대적인 표출이 힘으로 막 휘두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권위를 알고 있고 그 실질적인 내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자는 지극히 평안하고 그렇게 막 자신을 드러내려고 나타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에 대한 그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그렇게 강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주 순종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온유한 자였을까요? 그 전의 모습은 어떻는데 살인을 할 정도로 막 혈기와 자기 있는 것을 막 나타내려고 했던 그 의지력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그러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극히 침묵할 줄 알았고 온유한 사람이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를 변화시킬 때 모세를 때려서 변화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세를 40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생활로 굴리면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던 것도 아닙니다. 모세는 광야 40년 동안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가만히 그렇게 현실 속에서 사로잡혀 있었고 그냥 늙어갔던 것이지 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유한 성품으로 변화가고 있던 것은 아닙니다. 그가 실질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성품으로 변화된 모습은 그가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실제로 보게 되었을 테고 자기가 권력의 권위의 주체가 아니란 사실들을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맛보면서 깨닫게 되었을 때 그는 실질적으로 변화하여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세상의 권세자였던 바로왕과 자신을 모세가 비교했을 때 모세는 그 세상에 짓눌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가장 무기력한 자였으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행하시는 창조의 역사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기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교할 때는 최고의 사람이었죠. 최고의 교육을 받았던 유일한 사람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는 자기만큼 잘난 자가 없어요. 교육을 받은 자도 없고 힘 있는 자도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애굽과 비교하고 바로왕과 자신을 비교해보면 순간 완전히 쪼그라드는 아무것도 아닌 자였어요. 그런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붙잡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모세처럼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오늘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체험해야 될 것, 우리가 갈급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게 능력 더 주세요. 힘 더 주세요. 저 사람을 이길 만큼의 물질도 더 주시고 내게 권세도 더 주세요 할 것이 아닙니다. 더, 더, 더 필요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한 모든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모든 권위의 주체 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창조의 기적을 맛볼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뭔가를 보여주게 하여 주세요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나 자신도 보게 하시고 저들도 보게 해주세요. 출애굽기에서 앞으로 10가지 재앙은 바로 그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적을 행하고 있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게 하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드러나시는지를 보게 되므로 하나님을 보게 될 때 변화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모세와 바로왕의 모습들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들을 통해서 출애굽의 역사가 영적 싸움이란 사실들을 우리가 점점 또 계속해서 내용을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의 역사를 맛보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세상은 듣고 보게 될 때마다 더욱더 이를 갈고 완악해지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마다 점점 더 온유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축복인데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맛보게 하실 때마다 나 자신의 교만이 드러나는 자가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유한 자로, 가장 평안한 자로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축복을 누리는 귀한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